레위기 이십삼 장 십오 절 너희는 안식일 후 다음날 너희가 흔드는 제사의 단을 가져온 그날부터 세어서 일곱 안식일을 마칠지니 너희는 일곱째 안식일 이튿날까지 오십 일을 헤아려서 주께 새로운 음식 제사를 드릴지니라. 너희는 너희의 거처에서 십분의 이로 만든 흔드는 빵 두 덩어리를 가지고 나올지니 그 빵들은 고운 가루로 만들어 누룩을 넣어서 구울 것이며 그것들이 주께 드리는 첫 열매들이니라. 너희는 그 빵과 더불어 일 년 된 흠없는 어린 양 일곱 마리와 어린 수송아지 한 마리와 숫양 두 마리를 드릴지니라. 그것들은 주께 드리는 번제니 그것들의 음식 제사와 술 붓는 제사와 더불어 주께 불로 드리는 제사니 향기로운 냄새니라. 또 너희는 속죄제를 위하여 숫염소 새끼 한 마리와 화목제의 희생제물을 위하여 일 년 된 어린 양 두 마리를 희생제물로 바칠지니라. 제사장은 첫 열매들의 빵과 함께 주 앞에 흔드는 제사로 그 어린 양 두 마리를 흔들지니 그것들은 제사장을 위하여 주 앞에 거룩한 것이니라. 너희는 같은 날에 너희에게 거룩한 모임을 공포하고 그 날에는 어떤 육체의 노동도 하지 말지니 이는 너희가 너희의 모든 거처에서 너희 대대에 걸쳐 영원한 규례가 되리라. 아멘.